자, 우리 오늘 하나님 기쁘시게 씩씩하게 오늘 찬양하는 거예요. 알겠죠? 멋있어요. 친구들, 우리 여기는 누구의 집이래요? 여기는 누가 계시는 곳이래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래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이곳은 누구의 집? 기도하는 집. 이곳은 하나님의 집, 기도하는 집이죠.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이곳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곳이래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찬양을 해볼게요. 준비됐죠? 네! 좋아요. 찬양 준비! 찬양! 와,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이렇게 기쁘게 찬양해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이곳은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이곳은 우리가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죠.
예수님이 깨끗하게 하신 곳이래요.
이곳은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이곳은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이곳은 우리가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죠.
오, 박수! 이곳은요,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깨끗하게 하시는 곳이래요. 우리 친구들이 예배하는 곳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이곳은
우리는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우리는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우리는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우리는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박수! 머리 위로 박수! 옳지. 친구들아, 여기는 뭐 하는 집이에요? 기도하는 집. 또 뭐 하는 집이래요? 예배하는 집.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우리 친구들이 말씀 듣고 기도해서요, 예수님 흘리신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신대요. 오늘 이 예배실에서요. 친구들아, 그럼 우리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님 만나야 되지요? 친구들아, 이 깨끗한 집에요. 우리 친구들이 막 짜증 부리고 심통 부리고 예배 잘 안 드리고 예배 시간에 떠들고 그러면 깨끗한 집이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돼요. 말씀과 우리 친구들의 기도로 하나가 돼서 예수님 기쁘시게 해야 돼요. 알겠죠? 자, 이곳을 우리가 깨끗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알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찬양 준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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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목소리가 너무 개미 똥꼬만 하잖아. 다시 한번 찬양 준비! 찬양 큐! 우리 친구들이 기쁨으로 예수님께 찬양해야 돼요. 이곳은 어디죠?
이곳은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누구지? 하나님의 집이에요.
이곳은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깨끗한
이곳은 우리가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죠.
이곳은
이곳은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이곳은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이곳은 우리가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죠.
예배하는 집이에요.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하셨어요. 오늘 이 깨끗한 집에 예수님이 함께 하세요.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우리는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
말씀과 기도로
집 만들어보자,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와.
우리는 하나님의 집, 깨끗한 곳이죠. 우리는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우리는 하나님의 집, 거룩한 곳이죠.
거룩한 곳.
우리는 기도하는 집, 깨끗한 곳이죠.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집 만들었다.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하셨죠.
다 같이 예수님께 머리 위로 찬양 박수 치면서. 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집에서 예배를 해요. 그럼 친구들아, 우리 기뻐요? 아니면 슬퍼요? 우리 이렇게 기쁘게 율동하면서 찬양하는데, 우리 친구들 막 너무너무 기뻐서 행복해요? 아니면은 너무 슬퍼요? 기쁘죠? 예배는요, 이렇게 기쁜 거예요. 예배는 정말, 예배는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너무나 즐거운 시간. 예배는 즐거운 시간이에요. 맞아요? 네. 정말 맞아요? 네. 와, 그럼 우리 하나님 즐겁게 하나님 영광 받으시도록 우리가 하나님 기쁘시게 찬양하는 거예요. 알겠죠? 좋아요. 찬양 준비! 찬양! 와, 아름다운 피아노 소리가 우리 친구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소리로 찬양하나? 예배는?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알겠니? 내 말 들어봐.
어디로 오라고 해야 돼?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해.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와, 우리 친구들 찬양하는 모습이 와, 너무너무 예뻐요. 다시 한번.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쏙쏙 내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알겠니? 내 말 들어봐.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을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친구들아, 지금 엄마 아빠는요 저기 예배당에서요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 가족, 언니, 오빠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요 예수님을 모르는 우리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하려고 데리고 왔대요. 우리 친구들 주위에서도 유치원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아니면 같이 밖에서 노는 놀이터에서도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있지요, 친구들아? 우리 그 친구들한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네! 친구야, 나랑 같이 예수님 믿으러 가자. 나랑 예수님 말씀 들으러 가자. 예수님을 만나면 너무 즐거워, 행복해. 이렇게 우리 친구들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네! 예배는 이렇게 즐거워. 예수님을 만나면 예배는 이렇게 신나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같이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네! 그럼 그런 마음으로 다시 한번 찬양해 볼 거야. 할 수 있죠? 자, 우리 할 수 있는 친구들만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누가 누가 제일 준비가 잘 됐나? 아직 찬양이가 준비가 안 됐나봐, 친구들아. 우리 찬양이 한번 불러볼까요, 오랜만에? 우리 같이 한번 찬양이를 불러볼 거예요. 선생님이 찬양아 나와라 하나 둘 셋 하면 불러보는 거예요. 알겠죠? 자, 좋아. 하나 둘 셋. 찬양아 나와라. 와우, 찬양이가 나왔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기쁘게 예배는 즐거워 찬양해야죠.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도훈이도 즐겁게 찬양해야죠.
쏙쏙 내 귀에 쏙쏙 즐거운 시간.
하나 말고요. 찬양하는 내 입술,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내 말 들어봐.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교회로 와.
사랑해. 교회로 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이름이 뭐야? 우리 라윤이는요, 교회로 와. <laughs> 와, 열심히 교회로 와. 친구들 데리고 와, 알겠지? 예배는
정말 즐거워, 정말 너무나 즐거운 예배.
말씀이 내 귀에
말씀이 쏙쏙 귀에 쏙쏙 언제나 즐거운 시간. 찬양하는 내 입술, 춤을 추는 내 모습
얼마나
기쁜지 알겠니?
친구야, 내 말 들어봐. 뭐라고 얘기해야 돼?
교회로 와. 예수님 사랑해. 교회로 와. 내게 전해줄게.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예배는 즐거워. 교회로 와. 기쁨이 넘쳐요. 교회로 와. 교회로 와. 교회로 와.
와, 우리 유아부 친구들 오늘 왜 이렇게 멋있죠? 친구들아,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예배드리라고 이 예배장을 주셨어요. 또 세상을 창조하시고 누구를 만드셨을까? 또 우리 친구들을 만들었어요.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뭘까, 친구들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셨던 일이 뭘까요? 우리 친구들을 만드신 일이래요. 날 만드심이라. 우리 하나님이요, 우리 이렇게 예배드리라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만드셨대요, 우리 친구들을. 우리가 처음 찬양하는 건데요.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할 수 있죠? 네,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좋아요. 찬양 준비. 찬양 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어요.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을 만든 것보다,
그 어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우리 친구들을 만드신 일이래요. 와, 그 어떤 세상을 만든 것보다, 그 어떤 만물들을 만든 것보다 우리 친구들을 만든 게 더 제일 잘하신 일이래요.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보기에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와, 친구들아, 하나님이 가장 잘하신 일을 우리 친구들이 만드신 일이래요. 너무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어린이로 거듭나는 거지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가 돼보는 거예요. 알겠죠? 할 수 있지요? 우리 친구들 지금 많이 더워하는 것 같아요. 에어컨 틀어줄 수 있으신가요? 이럴 수가. 그럼 우리 친구들 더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해보는 거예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할 수 있지요? 더 큰 목소리로 할 수 있지요? 좋아요. 찬양 준비! 누가 아직도 앉아있는 우리 주와 수사가 있는 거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다 같이 한번 찬양 준비! 하나님 기쁘시게 찬양가 나와라. 나는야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믿음으로
나는야 주의 어린이.
와, 우리 유아부 친구들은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에요. 다시 한번 찬양을 해볼까요? 나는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섬기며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친구들 정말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의 어린이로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 자라나려면요, 우리 친구들 뭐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지금 요즘 부모님이랑 같이 뭐 하고 있지요? 기도하고 있어요. 친구들아, 기도하지 않으면 내 힘으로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을까? 없어요. 내 힘으로 죄를 이길 수 있을까? 내 힘으로 마귀를 이길 수 있을까, 시은아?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기려면 뭘 해야 돼요, 친구들아? 기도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는 주님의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와, 우리 친구들 멋있다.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지요? 자, 마지막으로 찬양할 때 더 씩씩하게 하는 거예요. 알겠지요? 알겠지요? 좋아요. 찬양 준비! 찬양 큐! 마지막으로 할 거야. 조금만 힘내. 기도할래요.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능력이 없죠? 다시 한번.
기도할래요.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하나님 나라 위해서 기도하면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예수님 모습 닮아가고 기도하면
능력이 솟아나요.
자, 우리 친구들 다 같이 기도하는 친구들 되는 친구, 에? 기도하는 친구들 되는 친구들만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좋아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려요. 우리 친구들 더웠죠? 자리에 앉아. 와, 우리 친구들 더운데도요, 예수님 기쁘시게 찬양했대요. 멋있어요. 친구들아, 이렇게 기쁘게 찬양하면 누가 좋아하신대요? 누가 좋아하신대요, 친구들아? 예수님이 좋아하신대요. 멋있다. 친구들아, 우리 오늘 누구 만나러 왔다고요? 누가 내 마음속에 오늘 들어오셔야 된다고요? 예수님이 오늘 들어와 주셔야 된다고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두 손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누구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하나님의 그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 만나고 가는 거예요. 알겠죠? 예수님 만나고 싶은 친구들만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 만나고 가자요. 알겠지요? 이제 알겠지요? 네. <laughs> 그래요. <laughs> 다 같이 예수님 생각하면서, 예수님, 나 오늘 예수님 만나고 갈 거예요. 예수님, 오늘 나를 만나주세요. 내 마음속에 들어와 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진실하게 찬양하는 거예요. 네, 준비. 자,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에 손을 모아도 되고요. 두 손 높이 올리고 찬양해도 좋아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모아 기도할 때 응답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손을 높여 찬양할 때 기뻐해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친구에게 전도할 때 생명을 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주님 말씀 순종할 때 축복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제 기도할 거예요. 기도 무릎.